시우.
보고 얼마나 진짜 기분이
시우 친구. 시우 친구. 토끼 내 친구.
이거랑 이거랑 하나인데
한 장 찍어줄게. 찍고 나오자. 하나, 둘, 셋.
찍어.
오케이.
아, 신이 최고.
좋아, 한 번 더. 하나, 둘. <laughs> 됐어, 이제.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어서 침착하네. 자, 아빠가 잠깐 이제 우리 첫째 좀 안아보시고.
아그 예뻐요, 시우.
오케이, 됐어. 안 해도 될 것 같아. 얼굴 좀
<laughs>
몇 킬로예요, 지금?
지금 7.3kg?
7킬로 넘었죠? 어. 머리도 예쁘게 나왔네.
아그 기분 좋아.
얼굴 예쁘게 나와.
<laughs> 바지 봐. <laughs> 바지 너무 웃겨.
바지? 바지마?
봐봐. 스마일. 이거 뭐야? 멋진 포즈야, 그게? <laughs> 그 귀여운 표정 해봐. 귀여운 표정. 못난 표정이네. 안녕. 안녕.
아, 예쁘게 그린다.
안녕.
시우야.
안녕. <laughs> 안녕.
엄마 깍깍. 시우 이거 봐봐.
뭐지?
시우?
응? 아.
조금 펴주자. 조심, 조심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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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여기 보세요.
시안아 예쁘게 이거 봐봐. 이거 보이게 시안아 이거 봐봐. 아, 시안아 꽃받침.
아니, 아니, 아니.
시안이 꽃받침.
컵받침.
<laughs>
<laughs> 어떡해, 어떡해.
조심해, 너 숨어 있어.
고통받는 둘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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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고.
<laughs>
야.
시안아 비눗방울.
비눗방울 해주신대. 봐봐.
비눗방울 이거 보게.
이게 힘들다.
아가 힘든데. 봐봐. 시안이 웃어야 비눗방울 나오는데.
어? 스마일.
스마일 웃어줘야지.
야, 이게 힘들어, 이게.
<laughs> 자.
우와.
시우야, 너무 힘들어.
그지?
이렇게 하나 둘.
아구 예뻐라.
오케이. 짧게 짧게 밀어.
아구 예뻐. 아, 오잉?
저렇게 해야 되는?
오잉?
옳지?
<laughs> 아, 귀여워.
이렇게 느낌 이상해.
<laughs>
응.
시야 이거 봐. 무슨 소리야, 시야? 시야. 왕민아! 점프! 봐봐. 왕민아! 아, 잠깐만! 미끌, 미끌, 미끌. 아, 잠깐만! 시야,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 시야, 미끌, 미끌. 조심, 조심. 다시 한 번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